천구백육십팔 년에는 공산당이 싫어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부정선거가 싫어요.
들으세요, 들으세요.
네, 네, 됐습니다.
명예훼손은 명예훼손 에이스배 나온 걸로.
누구를 명예훼손했어요, 제가?
아, 그건 모르고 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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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can't. No, no, no. Wait, hold on, hold on. No!
천구백육십팔 년 강원도 평창에서는 어린 소년이 북한 무장공비에게 무참하게 살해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이승복 군이 공비 앞에서 외친 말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살았던 분은 이 말을 생생하게 기억할 것입니다.
이승복 학생은 천구백육십팔 년 울진 삼척에 무장공비가 침투했을 당시 강원도 평창의 개방분교에 다니던 국민학생이었습니다.
그는 가족과 함께 잔인하게 살해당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무장공비가 공산당이 좋으냐고 물었고 어린 이승복 학생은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는 어떤 여성이 외치고 있었습니다. 나는 중국 공산당이 싫어요. 부정선거가 싫어요.
이렇게 외친 한옥 건물 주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경찰에 의해 명예훼손 혐의로 강남 노상에서 체포당했습니다.
수 있고 정보실 청구할 수 있습니다.
명예훼손을 한 적 없습니다. 이런 거를 명예훼손으로 체포를 한다고요, 나를.
본인이.
명예훼손.
중국 공안이 아니라 대한민국 경찰이 선량한 국민을 그렇게 대낮에 거리에서 체포했습니다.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을 위협하고 잡아먹고 있는 중국 공산당이 싫다는 말이 누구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말입니까? 자유민주국가 대한민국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공산국가와 민주주의 국가의 차이점은 자유롭게 표현할 자유가 있다는 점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박정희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부국 강병을 위해 온몸을 불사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지금의 통치자는 중공에 굽신거리고 미군을 점령군이라고 외치는 자입니다. 이것이 차이일 뿐입니다.
그러면 한옥 건물에 걸려있는 현수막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조그만 골목길을 따라 걸어 내려가면 이 층 건물이 보입니다. 외벽 전체에는 온통 각종 구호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보통 용감한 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건물 옆에 붙어있는 한옥 건물 입구에는 현판이 달려 있습니다. 취존당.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는 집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집주인의 인품을 나타내는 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건물 맨 아래층에는 조그마한 커피집이 있습니다. 그 위에 건물 외벽에는 집주인의 간절한 마음을 나타내는 구호가 가득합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모두 잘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 저희 반은 스물세 명인데 왜 삼십 표가 나와요? 응, 우리나라 국회의원도 그렇게 뽑혔단다.
당신의 무관심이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앞당기고 있습니다. 아래 큐알은 찍지 마세요.
엄마, 우리나라 베네수엘라처럼 망할 수 있다는데요. 당신의 안일한 믿음에 한국은 제이의 홍콩이 됩니다.
부정선거 척결하여 우리 청년들에게 미래를. 여기는 북촌이지 북한이 아님.
이재명 열두 개 혐의에 대한 다섯 개의 재판을 속개하라. 특검으로 김현지의 실체를 밝혀라. 내란당 민주당을 특검하라.
장채환 선수를 대통령으로 응원합니다. 대통령이 된 간첩. 문재인을 간첩이라 주장하는 백 가지 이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 일 당일 투표. 정치를 외면한 가장 큰 대가는 가장 저질스러운 인간들에게 지배당하는 것이다. 플라톤.
Fight, fight, fight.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여러분, 간첩들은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자나 깨나 간첩들 조심.
부정선거운동죄, 이재명 직계 비속 비방죄, 명예훼손죄로 불법 영장 때려서 불법 체포, 납치, 불법 구금, 협박 회유한 불법수사 서초, 종로 경찰서 규탄한다.
감히 어디 자유대한민국에서 중공공안 흉내를.
내가 내 집에 뭐를 달던 너희가 뭔데? 가뜩이나 먹고 살기 힘든데 할 말도 막냐, 이 미친 공산당아. 내가 내일 모레 환갑이다.
이 악당들아.
이렇게 용감하게 자유를 외치는 사람이 있는 한 대한민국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이 희미한 외침을 더 크게 외쳐서 대한민국을 살립시다.